왔지?
나한테 좋은.
구찌. 이거 네가 쓴 거야?
이건 내가 쓴 거. 그래서 나름 기초반 수강생들이 쓴 거.
그래, 이런 거 나오면 할 맛 나지.
응. 응.
Good.
벌써 코로나가 뭐 언젠지 모르겠는데 그날을 기념해서 <laughs> 들고 있어.
아무 <laughs> 들고 있어야 돼? 잠깐 여기 기대는
아, 혹시나.
들고 있으려고?
응.
선재도 했어.
선재. 내가 먼저 했어, 선재 이름.
그래?
서희 선생님이 선재라고. 그거 딱 짓고 좀 지나서 선재 드라마가 엄청 뜬 거지. 그래서 지금 선재라고 말하기가 민망해졌어.
그러겠다.
<laughs> 얘는 붓이 아니고 먼지털이고.
응.
<laughs>
안 물어봤지만 <laughs> 굿 아님.
스승님이 낙서한 거를 내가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낙서가 이 정도니.
이것도 저기 수업하느라고 만든.
아, 귀여워.
이거는 진짜 회사 가기 싫은 느낌으로.
진짜 회사 가기 싫었네.
<laughs> 회사도 좀 삐딱하게 그리고. 드라마에 나오는 그거야.
어? 그거다. 그 드라마.
지금 헤어지는 중인데 장기용이 송혜교한테 추천서 써주는 한 5장 이상을 빽빽하게 쓴 거야.
맞아, 맞아. 어.
이거는 연습한 거고 이게 실제 작업이고, 이거 대행사 드라마 이영애가 아니라 이보영, 지성 남편이, <laughs> 알았어.
이거 그거지. 이영애. 이영애가 알았어. 부인님. 부인이세요. 아니, 너무 이건 살려야겠어.
지성 광고 대행사에 이제 승진하는 역할로 나오는 되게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의 서체로.
드라마.
이게 125라고 드라마 환혼에서 여자 배우 주인공이 125번째 그거를 이렇게 자기 간판, 자기 넘버링을 하고 엄청 뛰어가는 그런 씬에서 내가 이거를 125개 이상을 썼어.
120 장면에.
<laughs> 그래서 한 4번 덧칠해가지고 써가지고 실제로는 400번. 옛날에 완전 날렸었지.
원래 글씨체. 오.
이때 회사 다닐 땐가 보다.
하루에 연습을 얼만큼 한 거야?
하루에 한 3시간? 2시간? 10년.
10년 정도.
10년 다 돼갔어. 이것 때문에 내가 나의 청춘이 다 날라갔지. 전날 술 취했어.
끝이야.
그래서 취했어. 이런 식으로 자기 사진 붙이고 자기가 생각하는 문구를 같이 써가지고 액자로 해서 가지고.
어. 아, 나 근데 붓펜 제일 취약해.
그러면 붓으로 다른 작업을 해도 돼. 아이템 너무 예쁘지. 붓글씨로 자기 이름 써주면 우리나라 애들이야 게임 회사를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그래서 나한테 러브콜이 와서 나 게임 안 좋아하는데 가고 싶지 않은데요?
그니까, 자기 이름.
이랬더니 좋아하는 그래픽 디자인을 많이 할 수 있대. 배워보면서 좀 지내보자 하면서 다른 회사도 생각해볼 수 있잖아.
어.
근데 그게 9년이 흐른 거야.
그치, 그치.
<laughs> 와우도 해보고, 콜 오브 듀티는 거의 나오자마자 다 해보고, 나도 게임을 해본다고는 다 해봤는데 막 되게 막 빠지진 않더라고. 아, 내가는 게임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은.
아, 진짜.
그래서 월급이 계속 막 200만 원씩만 받은 거야. 안 올려줘. 계속. 남들만큼 살려고 또 돈도 써보고 그때 골프도 막 <laughs> 배워보고 머리도 올려보고. 아무튼 글씨를 쓰기 시작하면서 같이 병행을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이직을 이제 더 큰 회사로 가게 된 거지. 맞아. 그때 너도 막 전시한다고 내가 막 도와주고.
어, 그래서 도와줬잖아.
아, 뭐 마지막 아닌데? 이게 많은데? 아, 20장 있어.
20번을 하라고요?
<laughs> 막 그리면 돼 그냥. 원래 막 그림이 더 예쁜 거야.
그치. 야,
회사에 나중에 정년퇴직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좀 실력이 쌓여서 나오려고 했었던 거거든. 나는 40이 넘으면 회사를 관둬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
나도야.
더 이상은 그냥 잘릴 것 같은 거지. <laughs> 그래서 안 되겠다.
그냥 내 발로 나가자.
그냥 내 발로 지금 나올 수 있을 때 나와서 커리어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바로 알아봤지, 부동산부터. 아, 근데 왠지 성수 가고 싶은 거야.
응.
마음이 막 그냥 가. 그래서 그냥 갔어, 성수로.
그냥,
권리금도 있고. 그 다른 데 권리금이 별로 없어. 근데 여기는 권리금까지 있었어. 내가 1년 동안 작업실을 차렸을 때 수입이 빵원이어도 내가 이거를 유지할 수 있나.
응. 그치.
근데 그때 1년 동안 돈을 못 벌면 그건 내가 소질이 없는 거다.
응.
그 돈을 모았을 때 나온 거야. 음.
계획을 하고 나온 거네.
계획은 했는데 시기가 좀 빠르긴 했지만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지면서 <laughs> 아, 이제 나 늙는구나를 좀 깨달았어. 그래서 일단 이제는 나와야겠다.
음.
회사가 맨날 밤샘하고 너무 내 시간이 없다 보니까 자는 시간이 너무 없잖아.
그니까. 그니까 너무 늦게 자. 음. 이게 게임 회사 다녔던 게 막 도움이 되기도 해.
음, 음.
아, 전혀 안.
전혀 안 되지. <laughs> 전혀 다른 분야.
아, 전혀요.
전혀 그냥 내 PPT 만들 때 좀 도움이 되더라고.
요런 디자인을 직접 했대요.
그려가지고
도장 같은 느낌은 어떻게 냈어?
내가 그냥 이렇게 팠지.
우와, 귀여워.
디자인은 되게 좋아했는데 손으로 하는 건 잘 못했거든. 글씨가 들어간 디자인을 하고 싶은데 손글씨나 뭐 어떤 그림이나 그거를 제대로 못하니까.
음, 워라밸이 있는 직업이 아니잖아.
개인 시간이 없었지.
어, 글씨를 언제 그렇게 썼냐 이거야.
출근하기 전에 그리고 퇴근하고.
아침에? 잠을 안 잤어?
잠은 자야지. 뭐 2시간 쓰고 자고. 근데 집이 1시간 반 거리였어.
그니까.
근데 11시 넘어서 퇴근하면 겁나 밟으면 30분 컷으로. <laughs> 먹물 쓰기 그러니까 물로 쓰는 화선지가 있거든.
아,
그걸로 그냥 지나가면서 개를 한 5장을 사. 그러면 무한대로 쓸 수 있는 거야. 종이를 쓰면 얘를 치우고 다시 쓰고 치우고, 그럼 저기 있던 게 마르면 다시 오고 쓰고. 그래서 한 몇 분 쓰면
아, 진짜 진심이었구나.
진심으로 했지. 회사 다니기 싫어서.
아, 그런 거야?
<laughs> 회사 다니기 싫어서. 임서라고 하거든? 남의 글씨 따라 쓰는 거.
응.
그래서 좋은 글씨만 계속 임서를 했어. 회사에서도 낙서를 연습했어.
이게 작업하다가 그냥 끄적끄적 거리는 거지.
그치?
근데 글씨를 이제 캘리처럼 쓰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잘 나온지 모르겠네.
있어.
그냥 글씨 쓰길 잘했다. <laughs> 이걸 하기 위해서 돌아왔구나.
역시다. 너무 많이.
그냥 내 천직이네. 그냥 태초로 가면.
태초까지?
<laughs> 오, 이 정도면 훌륭하네.
그래요?
응.
감사합니다.
아주 좋아. 미니가 짧게 짧게 끝내는 게 많더라.
맞아. 미니씨니즈 한 것도 그것 때문이야.
어.
나의 니즈가 얕고 넓게.
슬로건이야?
어, 어.
얕고 넓게? 근데 그거를 확실하게 가져가면 좋긴 하겠다. 나는 반대 컨셉이야. 응.
한 개만 깊게.
하나만, 한 놈만 패자.
어.
하나는 내가 귀엽게 써볼게. 네. 이 많이 보던 글씨네요. 응. 그리고 하나는 조금 날카롭고 멋있게.
얘는 어떻게 보면 사람이 귀여운 애들은 얼굴이 크잖아. 그리고 <laughs> 멋있는 애들은 좀 죽죽.
팔다리가 그냥. 사인 만들어줬어?
사인 컨텐츠 유튜브에 출연했었어.
진짜?
뭘 안 봤어? 안 봤구나?
못 봤어.
<laughs> 음. 좋아지고 있어.
네. 칭찬 좋아요.
좋아, 좋아. 점점 잘하네. 좋아, 좋아. 잘하네. <laughs> 이게 글씨를 잘 쓰게 되면 마음도 좀 편해지기 때문에.
아, 진짜로?
그래서 내가 마케팅이 너무 취약해서
응.
아무튼 너가 잘 되길 바래.
내가 빨리 커가지고 우리 유튜브를 보고 너를 찾아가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응. <laughs> 아, 그러면 좋겠다. 인스타나 뭐 네이버 블로그나 뭐 페이스북이든 뭐든 그냥 내가 계속 글씨를 쓰고 있다. 난 이런 글씨 가능하고 이런 작업을, 이런 포트폴리오를 한 사람이다를 계속 알려줘야지.
아,
그냥 고마운 게 그냥 내가 여태까지 인스타로 쌓아온 그걸로 나를 기다렸던 사람들이 오픈하자마자 오셔가지고 되게 고맙더라고.
음. 원래 좋아하는 일은 취미로만 해야 된다.
아, 맞아.
근데 이제 직업이 됐으니까 이게
응, 응. 아, 그게 근데 좋아하는 거는 좋아하는 걸로 끝난다고 하잖아.
음,
근데 나는 좋아하는 일을 일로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뭐라 그러지? 더 책임감이 더 드는 거? 옛날에 취미 때는 좀 가볍잖아.
그치.
그냥 뭐 재밌게 쓰고 말지인데 지금은 조금 무거워, 무게가.
그러네. 맞네.
아, 이거를 함부로 할 순 없고 더 진중하게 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문화를 더 살려서 조금 더 개선해 나갈 부분은 개선하고 더 발전되면 더 좋겠다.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조합해서 우리나라 문화가 더 좋은 문화로 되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나아가고 있는데 너가 도와줘야 돼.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laughs> 너가 성장해서 이 유튜버가 잘 돼야 돼.
내가 성장을 빨리 알았어.
글씨를 쓰면서 내가 또 바뀌더라고.
헉,
왜냐면 좋은 글들만 많이 쓰잖아.
그치. 나쁜 글은 안 쓰지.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책도 계속 찾아서 봐야 돼.
그 좋은 글귀를 찾아내기 위해서.
좋은 걸 찾으려고. 그러면 그 책도 빨리 봐야 돼. <laughs> 어디를 써야 될지.
아,
취미라기보다는 건강 때문에 운동을 다니긴 해.
응,
PT인데 그 단체 PT여가지고 그냥 원하는 시간대에 내가 갈 수 있어서 좋긴 해.
응. PT 받아? 오,
되게 좋아.
되게 좋아.
불안함도 딸려와. 같이 딸려.
그치.
근데 내가 하는 만큼 들어와.
근데 내가 하는 만큼 하려면 몸이 또 건강해야 되고 엄청 부지런해야 돼.
그치.
오히려 더 시간을 더 쪼개야 되고.
차이?
100% 깔 수는 없고, 적당히 다니던 만큼 버는 것 같아.
아, 진짜로?
어.
7개월. 그러니까 1년도 안 된 건데.
근데 나가는 게 더 많지. 그때보다. 공방 운영만으로는 되지 않고 외부에서 이제 벌어들이는 수익이 또 있어. 수강이나 아니면 내가 의뢰 작업들, 아니면은 이제 백화점 행사, 명품 브랜드, 뭐 구찌나 샤넬.
그리고 평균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업계에.
평균은 모르고, 어.
궁금해.
근데 이제 백화점 행사 한번 여러 몇 군데 나가면 이제 한 달은 좀 편안하게, 마음이 좀 이렇게 편안,
어? 한 달, 한 달이 편해지는 정도.
좀 편안하다. 내가 연습은 붓을 이렇게 잡고 한단 말이야. 이 붓 말고 실제 붓으로.
그치? 응.
근데 실제 상황에서 머리가 나오면 안 된대. 이렇게 썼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처음 써봐.
이렇게?
아무튼 너무 힘들었어. <laughs> 그리고 그 환혼의 이재욱 배우가 키가 180 몇이 넘어.
응.
팔이 막 이렇게 나와 있고 얘 접고 막 옷도 막 핀 다 꽂고 해야지 뭐. <laughs> 그러니까 옆에 이제 연예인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있어?
대화도 하기도 하고. 근데 대화를 못했어 내가 이번에.
사인.
괜히 민폐일까봐 다음번에 가면 한번 같이 찍으면 안 될 것 같아.
막상, 그치?
그냥 오징어 되니까.
좀 그렇다.
그래서 같이는 안 찍으려고.
오징어 되니까.
<laughs> 그때 수진님 찍을 때 나도 덩달아서 옆에서 같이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찍은 사진이 있는데 잘 나왔어.
찍었어? 응. 누가?
나도.
어지.
<laughs> 뭐 딸의 뇌물 엄마 아빠 사랑해요 쓰잖아.
응.
이렇게 주면 별로 안 좋아해.
그러면?
여기에 딱 작게 막내딸이 뭐 이런 거 딱. 그러면 되게 좋아하죠. 그게 마음이 딱 와닿는 부분이 거기야. 응.
아, 그런 작은 포인트?
작은 포인트가 있어.
막내딸이야. 나는 막내딸.
막내딸이. 너 이름이 미니 시리즈잖아.
어.
검색해봤는데 안 나오는 거야.
미니씨니즈.
미니 시리즈 아니야?
니즈.
아, 니즈야?
응. 미니 씨의 니즈거든.
음, 좋다. 뭐 영어를 더 떼든가,
오, 이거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아니면 글자를 더 굵게 쓰든가, 뭔가 더 강조할 거야.
어,
미니씨를 얇게, 아니면 얘를 크게, 뭔가 좀 더.
어.
그래, 좋다. 괜찮은 것 같아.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다가. 나는 이렇게 실전에 항상 약해.
아니야, 아니야. 편한 대로 해.
마음을 비워야 돼. 짠짠, 완성했어요.
너무 성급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바로 막 좀만 배우면 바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더라고. 나보다 못 배운 사람들한테는 가르칠 수 있어. 근데 한계가 아마 올 거야.
아, 그치, 그치.
금방 올 거야. 그러면 거기보다 더 성장을 해야 되는 거야, 자기는. 항상.
음,
그럼 단기 수강생밖에 안 생기는 거야.
한계점이 딱 정해져 있어.
한계가 끝나고 그 사람들은 더 높은 스승을 찾아가겠지.
그래서 처음에는 좀 작게, 나는 미리 준비를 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그냥 쉐어를 하더라도 아니면은 뭐 카페에서 그냥 타임으로 빌려서 나처럼 이렇게 one day로 시작해도 괜찮지.
음. 음, 너무 급하지 않게.
일단 시작하는 건 나는 좋다고 봐. 아니면 아예 좀 준비를 하고 뭐 몇 개월 버틸 수 있을 만한 자금을 만들어 놓고 차리든가. 올해까지는 내 공방에서 수강생들이 잘 돌아가는, 좀 내가 이런 커리큘럼에 맞게 사람들이 잘 이렇게 유지되고 그렇게 운영하는 거 하나.
음.
그리고 내년에는 좀 개인전을 준비해보자.
오.
내 제자들 전시.
멋있다.
개인전을 먼저 할지 제자들을 먼저 할지를 좀 고민 중인데.
졸업 전시 같은 느낌. 그러면 우리 공작가님과 함께한 시간.
부끄러운데?
Toilet. 아, 맞다. 이거 붓.
요거 붓 빨기 되게 편하게 이게 싱크대처럼 해놨어.
음.
이게 먹물이 잘 지워져요.
싱크대 다 시커매졌었다고.
그러니까 화장실.
나 이거 웃겼잖아. 공용 화장실에 투자했대요.
도저히 못 봐주겠었어. 여자, 남자.
아, 난
그래서 웃음으로도 보이기도 하고.
이런 디테일 중요합니다. <laughs> 이건 뭐죠?
그냥 마무리.
붓 던지는 것까지가 끝.
응.
오, 포인트. 아! <laughs> 나도.
난 정자.
뭐예요? <laughs> 아트.
아트요.
<laughs> 화났어.
화난 거 아님.
어.